오늘은 찬바람에 대비해 옷을 따뜻하게 입고 나가셔야겠습니다. 북쪽에서 내려온 찬 공기의 영향으로 오늘 아침 기온은 어제보다 4도에서 7도가량 내려갔는데요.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10도, 안동은 7도, 포항은 9도로 출발해 낮에는 최고 14도에서 15도 안팎에 그치겠습니다. 특히 오늘 오전까지 대구와 경북 대부분 지역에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어 체감온도는 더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최근 환절기 감기가 늘고 있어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는데요. 이번 주는 지난주보다 기온도 다소 내려가 공기가 차갑겠습니다. 특히 오늘은 높은 산지를 중심으로 내일과 모레는 대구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 서리가 내리거나 얼음이 어는 곳도 있겠고요. 내일과 모레 대구와 경북 내륙을 중심으로는 일교차가 최고 15도 안팎까지 커 급격한 기온 변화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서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자세한 지역별 날씨 보시면 오늘 우리 지역 맑겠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 예상됩니다. 현재 먼바다를 중심으로 풍랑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오늘 바다의 물결은 0.5m에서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오늘 아침 대구의 기온은 10도, 김천은 7도 가리키고 있고요. 낮에는 대구 14도, 김천도 14도 예상됩니다. 안동의 아침 기온은 7도, 봉화는 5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안동 13도, 봉화는 12도 전망됩니다. 포항의 현재 기온은 9도고요. 낮 기온은 15도 예상됩니다. 이번 주 하늘은 맑지만 일교차가 크고 기온이 다소 낮겠고요. 바람까지 강해 건강관리에 더 신경 잘 써주시기 바랍니다. 날씨였습니다.